35세 이하 지원 가능. 35세 이상은 뭐야? 뭐 접근 금지야?
꼼짝 마. 가까이 오지 마. 저리 가.
죽일까?
한국.
선을 그어. 나이로 사람을?
아니 뭐 좋은 말 할 때 넘어오지 마. 뭐 이런 거 아니겠어?
아이씨, 확 넘어가 불라 씨. 무슨 35세 이상은 네 대가리가 빡이냐?
아싸. 난 6년이나 남았으니까. <laughs>
이 시키는 긍정적인 거야? 생각이 없는 거야?
생각 없이 긍정적인 거지. 생각을 하면 생각만 해.
개소리야. 야, 딴 데 찾아.
딴 데 봅시다. 월 300, 4대 보험 보장, 주 5일 근무, 인센티브.
훅 들어오는데.
동종업계 경력 5년 이상. 경력 있으십니까?
경력이 있으면 이러고 있겠습니까?
아니 겁나 웃기는 게 그 일을 해야 경력이 붙을 거 아니야.
그니까 뭐 어쩌라는 거야.
어쩌지 말라는 거지.
그러자, 어쩌지 말자. 그러므로 그 회사는 패스.
자, 봅시다 봅시다. 봤더니 학력 불문, 나이 불문.
그렇지. 물어보지 말란 말이야.
창의적이고 진취적인 인재를 정중히 모십니다.
모셔야지. 인재는 모셔야 되는 거야. 나는 나잖아.
철저한 능력제, 월 700 이상 고수익 보장.
능력 존중 고수익. 그게 정답이지. 답을 주는 회사야.
결정적으로 경력자 우대. 그러나 신입 대환영.
마인드가 아주 클린해. 응? Good company세.
너, 이 회사 이름이 굿컴퍼니야.
벌써부터 인연이잖아. 어?
야, 기가 막힌데? 사람이 먼저인 세상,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new 패러다임.
패러다임. 아우, 고급져. 취향 저격.
사람과 사람 사이의 네트워크, 인간 중심의 네트워크, 신뢰의 네트워크, 신개념 네트워크, 네트워크의 재발견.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난무하냐? 무슨 인터넷 회사야?
수습기간 2개월, 숙식 제공.
<laughs> 먹여주시고 재워주시는 계단이냐? 차근차근 밟고 올라가시는? 계단 밟고 여러 단계 거쳐가시는 뭐 그런 거, 어?
호박도 되고 수정도 되고 사파이어도 되고.
다이아도 되시는?
에휴, 찬란하게 빛나시지.
그렇군. 근데 혹시 말이야, 내가 열심히 안 살았냐?
뭐 막 살지는 않았지.
그지? 막 살진 않았지?
아유, 알바해. 알바하면 되지. 어? 알바하면 되지 뭐. 아, 맞아. 너 휘뚜루마트는 알바 안 해?
재수? 아, 좋습니다. 거기? 아, 좋다. 망했어.
아이고, 빠르네. 신속하고 민첩해.
알바 있어. 내일부터 하면 돼.
뭔데?
House sauna cleaner. 쉬운 말로 찜질방 청소.
아, 그거 빡센데.
빡신 만큼 돈이 되지. 남는 게 힘!
엄빠 DNA 고마워요. 힘밖에 안 주셨네. <laughs>
나 남자는 안 뽑아?
아, 너 알바 3개나 하고 있잖아. 남는 시간에 그 오디션 준비 좀 했을게야.
남는 시간이 없어.
그렇긴 하겠다. 그럼 일단 열심히 막 해.
늘 그러고 있지. 열심히. 맨날.
우리는 계속 이럴까?
에휴, 답이 없는 건지 아는 사람이 없는 건지.
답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 거면 <laughs> 노답이네. 가서 잠이나 자자.
그럴까?